풀 돌아다니.
여기 있네요. 자, 십 몇 강? 육 강에 오 번 하겠습니다. 십육 강에 오 번. 자, 정답은 몇 번이었죠? 이게 쉬웠던 것 같아요. 이거 갑자기 누구에서 누구 대상이 바뀌었죠? 그죠? 네, 보겠습니다. divergence라는 단어 밑에 알려줬습니까? 원래는 뭘로 알고 있는지 아세요? 갈림이라는 단어입니다. 갈림. 음. 갈림. 이렇게 갈리는 거. 이렇게 나눠지는 거. 차이라고 해석이 되는 것 같습니다. 뭐, 몇 페이지예요? 네, 고맙습니다. 자, 누구 사이에 이렇게 자연스럽게 나와죠? Between A and B. 누구와? 자, 갑시다. 부모와 누구? 어, 또래죠. 그죠? 네, 또래란 단어. Peer. 가치관에서의 차이가 저거가 단수였습니다. Does not necessary를 해서 어떻게 한다? 반드시라 해죠. 그죠? 반드시 꼭 뭐 하는 것은 아니다. Lead 이끌어내는 것은 아니다. 선생님 사랑하는 단어야, 이 단어? 뭐야?
적대적인.
적대적이냐, 알았지? 어. 요거의 반대말이 뭔지 알아? 그러니까 요 단어야. 빈칸 처리하세요. <laughs> 근데 요거에 명사형이 있잖아. 해봐, 시작. hos, hospitality의 반대말이 뭐가 된다고? Hospitality. 그지? 아, 병원. 아, 그게 아니라 얘 뭐라 하죠? 환대라고 하죠. 얘는 뭐라고? 적개심. 자, 요거의 형용사형은 없습니다. 모르겠어요. 만들면 hospitalized 뭐, 모르겠습니다. 없어요. 알았죠? 네. 얘는 형용사형이 있지만은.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할 때 항상 뭐, 뭐 부모 또래 누가 좋아 니네한테는 또래가 좋잖아, 그지? 그래서 뭔가 이렇게 적대적인 이거 이끌어낼 것 같은데 그러지 않는다라는 얘기입니다. 알았죠? 네, 부모와 십 대들 사이에 이렇게 나와요. 그래서 부모도 괜찮다 이런 게 글이 나와요. 알았지? 아닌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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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지? 사실 니네 잘 몰랐지? 대부분의 젊은 애들은요, 그냥 뭐만큼, 시작, 뭐만큼? 빨리. 친구만큼, 그지? 부모하고도 뭐하다? 친근하다. 저게 중요했어요. 저 단어도 별표 줘야 됩니다. Friendly. 걔네들은 단순히 참여한다. 그냥 걔네들이 그냥 다른 거야. 선생님 맨날 얘기하는 거잖아. 다르다고 뭐 한 건 아니다. 틀린 건 아니다. 그지? 그래서 다른 형태의 활동들에 참여하고 있다. 어떤 일이나 업무 활동들인데 부모들하고, 부모들하고는, 누- 뭐, 부모들하고 하는 건 이런 거지. 그지? 근데 누구하고는? 애들하고 하는 건 이거 하고, 그죠? 놀이나 어떤 레크레이션, 우리말로 하면 뭐가 돼야 돼? 여가 활동 이런 거 하는 거고. 자, 다음에 동사의 아이엔지인데 저거 왜 그랬죠? 선생님 뭐라 했죠?
Concerning 외우라 했죠. 뭐뭇에 관해서. 세 가지가 뭐였습니까? Regarding. 그 다음에 하나가 바로 when it comes to야. 근데 되게 뭐 이거 이거를 내가 맨날 얘기하는 거 알고 있었으면은 그렇게 풀면 돼. 어디에 관해서는 시작. 여기에 관해서는 이렇다. 정답 몇 번이었냐, 그날? 사 번이야? 근데 위에 봐봐. 위에는 뭘로 나왔어? When it comes to로 나왔잖아. 요 단어 이렇게 바뀐 겁니다. 여기에 관해서는 concerning 쓴 거고 저기에 관해서는 뭐 쓴 거야? When it comes to 쓴 거야. 맞지? 이런 거 알고 있었으면 얼마나 좋았니? 이런 대꾸가 이루어진다는 게. 그러니까 어떤 재정적, 교육적 어떤 커리어, 어, 경력이나 어떤 직업이나 다른 심각한 문제에서는 such as 예를 들어서, 그죠? What to spend, 무엇, 어, 얼마큼 돈을 쓸지, 무엇에 돈을 쓸지네. 그 다음에 무슨 occupation, 요 단어죠. 뭐죠? 직업을 갖다 선택할지. 여기에 관해서는 당연히 안 받아야겠지. 누구한, 누구랑, 누구랑, 빨리 누구랑. 친구랑 부모랑. 이런 건 누구랑? 어? 이런 건 누구랑? <laughs> 부, 부모랑 하겠죠. 그죠? 부모님하고, 그지? 어. Inclined 뭐라 해석하니? 뭐뭐 하기 쉬운이야. 알았지? 뭐뭐 할 가능성이 있는. 경향이 있다라고 외우던가요. 근데 이 단어가 바뀌었어. 저기 있는 단어. 뭘로 바뀌었어? Likely로 바뀌었어. 안 봐도. 맞죠? 그죠? 우회가. 그치? 누구하고 시작. 충고를 어디에서, 당연히 어디에서? 부모를 찾는데. 자, 가자. 위에 빈칸. 자, 가자. 누구에 관해서는 시작. 뭐에 관해서는? 어, 어떤 사회적 활동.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누구랑 데이트할지. 엄마, 나 누구랑 사귀어야 돼? 어. 엄마, 나 클럽 언제, 아, 그 클럽이 아닙니다. 동아리 어디, 어떤 동아리 가입해야 돼? 이런 거 엄마한테 물어보면 안 되죠. 그죠? 이런 거 강의에서 당연히, 당연히 토론을 누구랑 하겠다? 동료랑 하겠다. 이런 얘기입니다. 알았죠? 서로 대꾸가 되는 거다. 친구만큼 엄마도 받아? 친절하다. 이런 얘기가 계속 중요하네요. 네. 자, in effect가 뭔지 아세요? 사실상이라고 해서 갑니다. 알았어? 처음, 처음 봅니까? 그게 니네하고 나하고 차이야, 병신들아. 자, 동료 그룹들 요구한다. 음. 뭐를 요구한다? 아, 이런 걸 요구한대, 수능을. 어. 이게 왜 갑자기 이 말을 왜 꺼냈냐? 어. 아, 우회를 안 해서 그러 이런 현상이 일어나서. 자, 자. <laughs> 자, 이것이 반영한다. 중요성인데, 그치? 뭐 되어지냐? 놓여진, 누구에 의해서? 어, 어, 어. 이거 그러면 이, 이 얘기는 누구 얘기가 나왔어야 된다는 얘기야. 엄마 얘기, 아, 제 부모 얘기가 아니라 동료 얘기가 나왔어야 되지? 그지? 요거 보고 풀었죠? 맞죠? 그렇죠? 요거 보고 풀었어야 됩니다. 선생님. 어, 어, other directed는 뭐라 해석하라냐? 다르게 지향되는. 네, 답지 내가 읽어줄게요. 내 글씨 내가 못 알아, 못 알아보겠네요. 내가 읽어 써줄게요. 타인 지향적인. 이게 다른 사람 얘기하는 거였어요.
근데 이 말 왜 했죠? 이것이 반영한다. 큰 중요성을 놓여진 동료 그룹에 의해서 중요성이 어디에 있다고 합니까? 여기 이렇게 되네. 이 중요성이 어디에 있는 거야? 타인 지향적인 행동에 있나 봐. 맞지? 근데 뭐 하면서 분사구문 시작 뭐 하면서 look to 해석을 어디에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아세요? 뭐 안 적은 사람 적어주세요. 어디 어디에 기대다, 기대하다. 맞죠? 어. 어디에 대해 기대다죠? 기대다야, 기대하다야? 그, 어, 기대요. 어디에 다른 사람들 뭐를 위해서? 이거 허락이죠? 승인? 또 뭐를 위해? 지지를 위해. 알았어? 자, 이거 원래 무슨 뜻이냐? As supposed, 어, as opposed to 하면 뭐뭐와 반대인이죠. 근데 이거 해석 그렇게 하래요. 뭐뭇이 아니라 이렇게 해석하래요. 자, 어디에 의존이 아니라 의존 어디에 의존 시작? 개인의 믿음이나 전통적인 가치관. 근데 이게 뭔 말이야? 너무 말이 어려운데? 무슨 말이야? 머리야. 니네 누구야? 동료에 대해서 이제 어떤 거 중요한 거 얻으려면은 알았지? 어? 어, 어디에 중요성을 둬야 된다고? 너네 자신한테 맡아준 게 아니라 어디에? 타인의 이렇게 지향적인 그런 행동에 중요성을 둬야 된다는 얘기야. 알았지? 왜? 이 사람 막- 너 혼자 막 멋대로 살다간 친구가 너 인정을 안 해준단 말이야. 그치? 네가 친구들한테 좋은 친구로 인식, 인정을 받기 위해서 뭐 해야 돼? 네가 잘해야 된다고. 알았지? 어, 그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 알았어요? 개인적인 게 아니라, 이게 아니라, 알았지? 그러니까, 그러니까, 피어 그룹이라는 것은 뭘 요구하냐면은, 너네가 독단적으로 해서 안 된다야. 그지? 어? 걔네들하고 잘 어울려야 된다. 뭐가 나와야 돼? 이게 단어 중요하네요. 순응이 나와야 돼. 근데, 그러기 위한 전제 조건이 뭐야? 누구는 나를 희생해야 돼요. 알았어요? 그래서 해봐. 시작. at expense of가 맨날 나오는 표현이죠. 뭐뭇을 희생하야죠. 뭐야, 이거? 독립이지. 혼자 하는 거지. 이것도 개성. 혼자 하는 거지. 그지? 어? 어. 이거 다 독단적인 얘기하는 거야.
네.
네. 다 됐습니까?
네.
네. 자, 태영아, 아빠가 하나 끝냈어. 하나만 더 하면 돼. 집에 갈 수 있어. 태영아, 오늘 참 고맙게도 멀리 데려다 줘야 되는 학생이 결석했어요. 그래서 좀 더 십 분 일찍 집에 갈 수 있습니다. 육 번. 아, 이거 너무 어려운데. 어. 조졌네요. 뭐 오늘 열두 시 넘어서 해도 되죠, 뭐.
또, 민수가 삐졌어? 어, 자, 하나의 중요한 포인트가 있는데, 자, 해석하자. 자, 뭐 되어진? 관련된, 뭐하고 가능성하고 뭐 하는데, 재현하다죠. reproduce. 뭐를 재현해내는데, 믿을만한 촉각이야. 얘가 촉감이죠. 촉각의 감이니까 촉감이라 할게요. 알았죠? 일단 처음 봅니까? 촉각이란 단어? 밑에 알려줬죠? 난 처음 보진 않습니다. 동사가 나왔어요? 아직도 안 나왔어. 이렇게, 이렇게. 이거 잘 체크해봐. 근데 어디에서야? 봐봐. 어디에서 시작? 가상의 또 뭐야? 기계에 의해서 mediate가, mediate가, 있지? 중간 역할을 하다. 그죠? 매개된이라고 나왔을까? 뭐라 나왔냐? 네, 매개된이라고 나왔을까? 어, 음, 알아. 좀만 참아봐. 알았지? 근데 봐봐. 이게, 니네 이게 뭘까? 가상의 기계에 의해서 연결된 환경이 뭐야? 예시되는 게 있어? 너네?
브이알.
어! 오! 너무 마음에 들었어. 이거 생각하면 돼. 브이알. 알았지? 그 다음에 나, 나 뭐 생각 들었는지 알아? 그거 생각 들었어. 니네 알아? 비행 조종사 되려면은 꼭 테스트하는 게 있어. 아, 중력, 그거 뭐, 테스트 뭐, 어디 안에 동그란 데 들어가고 막 핑핑 막 돌아가. 중력 뭐 밀, 뭐, 뭐, 팔, 뭐, 십 넘어가면 뭐, 사람 막 죽으려고 막, 봤어, 그거? 그거 봐봐. 눈 풀려가지고 막, 나, 내가 그래서 내가 비행사가 안 된 거야. 그 무서워서. 농담이야, 이 새끼야. 공부 못해서지. 자, 보자. 자. <laughs> 근데 이게 중요한 점이 이런 거에 <laughs> 관련된 이런 걸 또, 그러니까 제일 중요한 게 뭐야? 가상현실 제일 중요한 게 뭔가 실제로 느낀 촉감 이게 중요할 거잖아. 그 중요한 지점, 중요한 점이 바로 뭐 역할이래? 고통의 역할이래. 그지? 그럼 생각해봐. 그, 그 중력 테스트 하는 거 얼마나 고통스러워. 뭐? 어. 확실히, a number of 뭐라 해석하죠? <laughs> 많은이죠. 그죠? 많은 그런 실제 상호작용이, 자, 뭐래요? 절대 완전히 믿, 믿을만 할 수가 없대. 자, 뭐가 없으면 가자. 뭐가 없으면, 여기서 뭐가 없으면 고통이 없으면. 그치? 그래서 뭐라 합니까? 시작. 고통스러운 자극의 존재가 없으면이야. 맞지? 아, 그래서 이것도 빈칸 잘 처리하십시오. 에이? 근데, 그러나 봐, 봐봐. 근데 그렇잖아. 우리가 브이알이나 어떤 이런 거, 이런 거 할 때 꼭 고통스러워야만 해? 라는 얘기를 합니다. 여기서. 알았지? 왜 꼭 고통스러워야만 해? 여기서 반문을 던집니다. 그래서 한 사람이 한 번 더 궁금해. 니네도 궁금, 나도 궁금했어. 아이, 씨발, 왜 고통스러워야만 해? 했는데, 얘가 그래, 그걸 잘 썼어요. 그렇지? 한 궁금해할까, 뭐뭐인지를. 그러한 종류의 자극을 갖다가 재현하는 것이 뭐가 있을지. 이게 무슨 뜻이야? 어떠한 소용이 있을지. 그지? 어디 내에, 어디 내에, 시작. 가상의 또는 매개되어지는 상호작용에서라는 얘기입니다. 맞지? 그러면 그러한 종류의 자극이 뭐였어? 바로, 빨리 뭐야? 고통을 얘기하는 거야. 됐습니까? 예. 그래서, 그렇지. 가상의 세계가 뭐에서 나왔느냐? 어떠한 면에서 볼 때 더 나을 수 있는 거 아니야? 라는 얘기입니다. 뭐 없이? 고통 없이 라는 얘기야. 정답 몇 번이었죠? 사 번.
예.
음. 여기, 여기가 들어가야 돼, 이게? 왜? 왜? 어?
사례 제시.
사례 제시야? 음, 그런가 보네. 음. 아. 아, 이건 또 뭔 말입니까? 이게 이해됩니까? 이게? <laughs> 해석해봐. 비록 뭐이진 않을지라도 즉각적으로 직관적이진 않을지라도 뭔 말이야?
바로 이해가 안 되고.
그렇지! 와! 그런 거야. 한 번에 딱 안 떠올릴지라도. 이야, 저 새끼가 잘하는 이유가 있었구나. 와. 이때, 뭐가 있대? 많은 뭐가 있대? 상황이 있대. 상황은 선생님이 항상 in which, where라고 했습니다. 알았어요? 어. <laughs> 아, 어떤 상황? 자, 가자. 어떤 상황 시작. 고통스러운 자극을 전달하는 능력이, 알았죠? 네. 이게 된대. 이거 숙어 외우세요. Come in handy 해서 적으세요. 유용한, 유용한 도움이 되는 상황이 있대. 다시, 얘가 반문했었잖아. 뭐라고? 꼭 고통이 있어야 돼 라고 했는데 이 사람이 다시 설명해 주는 거야. 아니야. 고통이 있는 게 뭐, 뭐가 될 수 있다고? 도움이 될 수 있다라는 얘기를 해주는 겁니다. 알았죠? 그야 아까 그거 생각하면 돼. 뭐 비행기 그거. 어? 그게 있었으니까 훌륭한 비행 조종사가 탄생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죠? 예, 그 얘기야. 누구 뭐 뭘 가지 뭐 이내에 매개된 환경에서라는 얘기입니다. 또 사실 또 이렇게 사실을 이렇게 좋아해. 사실. 사실 난 수많은 시도가 만들어졌어. 언제? 지난 몇 년 동안 뭐 하려고? 만들어내려고 이러한 측면을 우리의 인식에서 마찬가지로. 근데 이것이 아마도 이런데 비디오 게임 뭐 생각나 이제? 브이알. 그야말로 뭘 증가시키기 위해서, 그죠? 어떤 뭐에 대해서 시뮬레이션, 가상현실에 대한 현실주의를 갖다가 뭐 하기 위해서? 재현하기 위해서. 또는 심지어 더 중요하게 이런데 아까 내가 했던 비행기 그런 트레이닝 프로그램에서, 그쵸? 누구의 군인을 위해. 됐습니까? 네, 이 프로그램을 꾸며줘야 됩니다. 이 where가 뭘 꾸며줘야 돼? 프로그램을 꾸며줘야 돼.
실제로 이러한, 이러한, 어, 어, 프로그램, 이런 훈련에서는 고통이 무슨, 뭐와 관련된 거야? 직업적 위험이 될 수도 있는 거고요. 됐습니까? 그 다음에 더 중요한 말은 고통이 뭐가 돼요? 보세요. 고통이 다뤄질 뭐가 필요가 있는 그런 상황이 된다는 얘기죠. 아, 이거 말이 어렵네요. 그래서 다시 한번 잘 생각하시면 됩니다. 음. 고통이 필수적인가 봐. 아, 고생했습니다. 네.